전체 예산에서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온 세상 물가가 다 오른 올해도 실질적 삭감이나 다름없는 예산 증액은 사실상 농업 예산은 국가 예산에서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는 말입니다. 국가 예산에서 없는 부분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농민들은 끝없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쌀값은 폭락하고 윤석열 정권 시작 이후 티알큐는 늘어나고 생산비는 폭등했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농민들은 생산비, 생산비가 보장되는 양곡관리법 개정안을 요구했지만 국가가 거부했습니다. 물가 잡겠다고 수입을 늘려버리니 생산비도 못 건지, 못 건지는 농사가 속출합니다. 농자재값과 비료값은 오르고만 있습니다. 물가 잡겠다고 농산물 가격부터 잡으면서 생산비 물가는 안 잡아주니 정말로 농민들은 먹고 살 방법이 없습니다. 농사를 지으면 손해만, 손해만 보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무기질 비료값이 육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지원 예산은 영 원으로 삭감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농민들이 체감하는 상승률은 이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채소가격 안정제 예산은 또 어떻습니까? 죄송합니다. 지난해 예산의 절반 이상이 유통업체로 들어갔는데 올해 예산은 절반 이하로 깎였습니다. 거기에 농업재해대책비는 절반 가까이 삭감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피해는 결국 농민에게 돌아옵니다. 생산비가 폭등해도 농산물 가격이 폭락해도 정부는 대책을 세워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이 모든 것은 농민이 감당해야 했고 수많은 농민들은 더 이상 농민으로 살 수 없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우리 농민들은 이 한반도의 역사와 함께 이 땅을 지켜왔습니다. 농업을 우습게 보는 것은 식량 주권을 저버리는 것이고 이것은 우리 국민들의 생명을 버리는 것입니다. 농업 예산의 보장은 생명이, 생명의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농업 예산을 증액해야 합니다. 그래야 올바른 농정이 무엇인지 그 이후 토론도 가능해집니다. 더 나은 내일을 논의하기 위한 바탕입니다. 농민이 농민으로 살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